최신 소스와 정보에 따르면 다가오는 버전 오 점 일, 오 점 이, 오 점 삼의 캐릭터 배너와 리런 배너에 대한 세부 사항을 확인했습니다. 버전 오 점 일에서는 새로운 나타 캐릭터 실로닌 배너가 추가되며 치오리, 나히다, 호두의 리런 배너도 함께 제공될 예정입니다. 버전 오 점 일의 일 단계에서는 실로닌과 치오리 배너가, 오 점 일의 이 단계에서는 나히다와 호두 리런 배너가 나올 예정입니다. 버전 오 점 이에서는 새로운 나타 캐릭터 차스카가 추가되며 방랑자, 라이오슬리, 종려의 리런 배너도 포함됩니다. 버전 오 점 이의 일 단계에서는 새로 나올 캐릭터 차스카와 라이오슬리 배너가 제공되고 이 단계에서는 종려와 방랑자 리런 배너가 나올 예정입니다. 그리고 버전 오 점 이의 이 단계 배너에는 사성 활 캐릭터로 예상되는 새로운 나타 캐릭터 올로룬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버전 오 점 삼에서는 두 명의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그중 한 명은 불의 신 마비카로 예상됩니다. 다른 캐릭터에 대해서는 아직 많은 정보가 없습니다. 모든 신들은 보통 첫 번째 단계에서 출시되므로 마비카 또한 버전 오 점 삼의 첫 번째 절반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한 이전 버전들을 참고했을 때 요이미야 배너가 신들과 함께 출시된 적이 있기 때문에 버전 오 점 삼의 첫 번째 단계에서 마비카와 요이미야가 함께 등장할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. 버전 오 점 삼의 두 번째 단계에서는 느비예트나 아를레키노와 같은 중요한 캐릭터가 리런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아를레키노 리런 배너가 나올 가능성이 더 큽니다. 아를레키노는 버전 사 점 육 이후로 리런 배너가 없었기 때문에 기대가 큽니다. 또한 버전 오 점 육과 오 점 칠 사이의 우인단 집행관 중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경고하자면 버전 오 점 삼의 불의 신 마비카와 향후 더 많은 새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할 예정이므로 원석을 신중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나타의 새로운 캐릭터에 대한 추가 정보를 받게 되면 즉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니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